오늘도 에너지 절약 완료.
에너지 절약 완료.
오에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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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완 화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SwitH의 세욱입니다. 저는 오에완 컨텐츠로 전력 피크타임에 에너지 절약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현재 시각은 오후 4시입니다. 현재 사용하지 않는 헤어드라이기와 아이패드 충전기도 있습니다. 또한 지금 돌리려고 하는 세탁기도 기존 1시간 3분에서 스피드 워시를 통해서 37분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난방도 잠시 안녕. 당장 쓰지 않는 전자레인지도 잠시 안녕. 전력 피크 1시간 동안 오에완.